안녕하세요. 유튜브 하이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이 그리팅이라는 게임입니다. 어, 제 실친이 추천해준 게임인데 많이 걱정이 되네요. 한번 해볼까? 아유, 뭐 조작법도 안 나와있네? 플레이, 어, 플레이. 뭐야? 야, 그래픽 뭐야? 더블유에이에스디. 약간 데드 스페이스 생각난다. 여기 갈 수 있나? 어, 뭐 이상한 소리 들려요. 그리팅? 실친을 믿는다고요? 제 실친을? 이거 묻죠? 키가 아무것도 없어. 약간 우주선 같은데? 안 열리네? 뛰지도 못해요. 나 이런데 되게 싫어해, 진짜. 어? 못 가네? 괜찮나? 어, 제발. 싫어요. 엄마야! 부산 회전초밥! 이 개월째 수감 중 땅땅땅. 어서오세요. 어디로 가야 되지? 어디로 가야 돼? 안 열리나? 아, 이 개월이에요? 오케이. 여기 아까 거기다. 그 배경 같다, 이렇게. 그치? 뭐야, 어디로 가야 돼? 이상한 소리, 약간 부들부들 떨려요, 화면이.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? 아, 갑자기 뭐 나오면 어떡하지? 이게 뭐야? 아무것도 없나? 뭐야? 열리나요? <laughs>
유하 지금부터 비명 삼 번 이하 십만 원.
미션벨로님 보석금 천원 감사합니다. 어. 어, 저기 뭐가 있어. 저기 뭐 외계인이 있어요. 외계인이 있어. 뭐야? 어? 어? 뭐야?
Hey, Tom.
헤, 헤이 톰.
Hey, Greg.
헤이, 와! 네, 내가 <laughs> 내가 외계인. 아! 내가 내가 외계인이었잖아. 야, 뭐 이런 걸 추천해. 야, 뭐 이런 걸 추천해. 아니, 아니. 아, 이게, 이게 그리팅이라는 게 그니까 인사라는 의미잖아요. 아, 갓겜이네. 친구 밥 사달라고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미치겠네, 진짜. 뭐 이딴 게임 있어. <laughs> 아니, 끝이라고, 진짜? 시작 아니야? 이게 끝이네? 야. 아, 이게 게임이냐?